오빠, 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지? 하나, 둘, 셋. 벌써 일곱 시간이나 됐다. 그치? 오빤 나 어떻게 생각해? 아니, 예쁘다는 말 들으니까 그만 좀 하고. 착해? 아, 착해. 혹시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어? 안 해봤어? 아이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. 그럼 보통 연애할 땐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? 어, 파스타 먹고, 영화 보고. 아, 그치. 해야지, 해야지. 근데 그거 말고, 뭐 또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? 아니, 우리 파스타도 먹고 영화도 봤잖아. 재미 더럽게 없는 거. 어, 치킨집에서 술도 한잔 했다. 그치. 아까 내가 손잡았을 때 어땠어? 어, 좋았어? 어, 벌써 밤이네? 아무도 없는 공원에 우리 단 둘이? 혹시 거기 누구 있어요? 있으면 나와봐. 봐, 아무도 없다. 보통 이럴 때 다른 사람들은 뭘 할까, 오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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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짐 챙겨. 춥다. 눈치 더럽게 없네.